어, 삶의 고통, 아픔, 환난은 무엇 때문에 생깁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이 문제들이 우리에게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그 문제, 원인을 정의하는 것은 사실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이지만 오늘 다윗의 이야기는 그 죄로 인한, 자신의 죄로 인한 고통과 하나님께 아뢰며 어떤 경로로 다윗이 회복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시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설 때 두려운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흔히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내 삶에 생기는 문제를 우리의 죄 때문에 규정할 때도 있죠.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속 시편의 저자 다윗은 육신의 고통도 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에서 보면 그가 수척해지고 뼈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표현하는 다윗의 말은 육체의 고통이 나타나고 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죠. 그래서인지 일 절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외치는 이 모습은 두려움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다윗의 현 모습은 그야말로 최악입니다. 수척해지고 뼈가 떨리는 고통을 당할 뿐 아니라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림을 말하고 있죠. 이것은 그가 여, 육으로나 영으로나 매우 심한 고통을 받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두려움은 두 가지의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육체의 두려움이죠. 사람이 몸이 아파서 살이 빠지는 수척해 보이는 것은 꽤나 많은 고통을 수반한 상태입니다. 그러니 다윗이 수척해졌다고 말하는 단계면 육체적으로도 너무나도 연약해져 있는 상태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그 상황을 틈타 대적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다윗의 현 상황은 수척할 만큼 괴로운 육의 상태, 국제 정세나 정치적인 정세가 다윗을 직접적으로 죽일 수 있을 만큼 연약해져 있는 상황임을 볼 수 있죠. 다윗의 떨리는 영의 상태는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두려운 상황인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다윗은 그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에 대입해 보십시오. 우리를 이렇게, 우리를 늘 어렵게 하는 그 환난이, 문제가 우리의 목을 조이는 그 순간을 말이죠. 우리도 내 영이 떨리는 두려움이 나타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은 자신의 삶의 어려움에서 넘어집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그에 대한 책망을 당하는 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죄악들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것임을 다윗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범죄한 사실에만 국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범죄에 대해 책망하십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는 심판자이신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실제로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그때의 다윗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윗은 즉시 자신의 죄악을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했죠. 하나님의 진노를 입으면 그야말로 진멸될 것임을 알았던 다윗이기에 하나님의 권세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찬양이 두려워 끊어질까 두려워했습니다. 다윗의 시의 대부분의 결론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다윗의 노래로 볼 수 있습니다. 육 장 오 절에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다윗은 그 찬양이 끊어질 것을 두려워한 것이죠. 이 모습은 굉장히 놀라운 모습입니다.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앞에 기도하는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그것을 빼앗기고 싶지 않았죠. 그것도 대적들을, 대적들에게 뺏기는 것, 그들이 얼마나 악을 행하는 자들인지, 그들이 거짓으로 자신을 대적하고 있는지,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과 함께 사귀는 그 기쁨을, 그 기쁨을 뺏기는 것에 대한 슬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슬퍼했는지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밤새도록 늘 기도하며 눈물로 침상을 적실 정도로 슬퍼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에게 있던 믿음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죽기 싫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 그, 그것을, 그 기쁨을 뺏기는 것에 대해 더 슬퍼했습니다. 점점 더 다가오는 그 공포 속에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께 긍휼을 구했습니다. 자신의 죄악, 자신의 죄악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긍휼을 구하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만이 자신을 구원할 길임을 고백합니다. 육 장 사 절에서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여러분, 다윗은 시편 육 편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전체를 읽어보니 다윗은 두려워하였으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신조차도 죄로 범죄하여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것도 하나님임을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앞에 엎드려 밤새 침상을 적실 정도로 눈물, 눈물로 적실 정도로 기도하는 것이 가능했죠. 오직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아뢰 수 있는 다윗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어려움, 고통, 환난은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절대로 자신의 상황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것이죠. 그 한계를 경험하고 있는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철저히 자신을 드리는 기도로 찬양, 찬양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시편 육 편, <clears throat> 육 편 구 절과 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그리고 다윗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원수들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며, 원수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며 도망쳤습니다. 다윗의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찬양으로 변화시켜 주셨죠. 여러분, 이것이 오늘의 본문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겠죠. 사람의 연약함은 그 모든 시험을 스스로 이겨내기엔 너무나도 부족하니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다윗의 기도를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사귐을 즐거워하였고 그것이 끊어질까 걱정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내 시험을 이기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을 이겨낼 수 있으시겠습니까? 우리가 건강하면 그 대적과 맞서 싸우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그럴 수 있겠습니까? 육의 고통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원수들에 대항할 힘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다윗은 살이 빠지고 수척해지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 그 악에 대항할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보, 보여주었죠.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뿐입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기쁨으로 찬양으로 변화시키실 분은 오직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끊어질까 두렵다면 회개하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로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어려움과 환난을 하나님께 의뢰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어려움, 그 고통, 두려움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늘, 늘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진심으로 무릎 꿇어 기-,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